동계올림픽 기간 강릉 지역에서 차량 이부제를 시행했는데 실제로 미세먼지 저감에 효과가 있었던 것으로 분석돼 주목받고 있습니다. 청소 차량으로 인한 환경미화원들의 인명피해를 줄이기 위해 정선군이 전국 최초로 한국형 안전청소차 네 대를 도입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강릉 임곡천에 수질 정화시설을 만들면서 나온 폐기물을 마을 인근에 임시로 쌓아둬 주민들이 환경오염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최흥집 전 강원랜드 사장이 오늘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열린 공판에서 권성동 국회의원의 채용 청탁에 응했다고 진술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최근 영동 지역에 미세먼지가 심해지면서 저감 조치로 공공기관에서 차량 이부제가 시행됐습니다.
차량 이부제는 동계올림픽 기간에도 실시됐었는데 실제로 미세먼지를 줄이는 데 효과가 있었던 것으로 분석돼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조규환 기자입니다.
지난 육 일 오전 강릉시청 입구입니다. 사상 처음 영동 지역에 미세먼지 비상 저감 조치가 내려지면서 차량 이부제가 실시됐습니다. 아침부터 직원들이 출입 차량의 번호 뒷자리를 일일이 확인했습니다. 대부분 운전자들이 잘 지켰지만 일부는 차량을 되돌려야 했습니다. 이처럼 강릉 지역에서조차 미세먼지 발생이 심각한 상황에서 차량 이부제가 미세먼지 줄이기에 효과가 있다는 조사 자료가 공개돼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년 전 동계올림픽이 개최될 당시 강릉 지역에서는 십육 일 동안 차량 이부제가 시행됐습니다. 원주지방환경청이 당시의 대기 측정 자료를 분석했는데 과거 이 년과 비교해 미세먼지는 십오 점 육 퍼센트, 초미세먼지는 십 점 칠 퍼센트 줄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산화질소와 일산화탄소 등의 오염물질 발생량도 이십오 퍼센트 줄어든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차량 이부제로 시내 교통량이 줄었고 미세먼지 배출 사업장에 대한 통제도 강화한 게 효과를 본 겁니다.
차량 이부제도 있겠지만 기상 상황이라든지 주변의 공장 가동 등 여러 가지 요인이 함께 영향을 미쳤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서울시는 미세먼지가 심한 십일월부터 사월까지 차량 이부제를 운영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어 앞으로 다른 지자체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조규환입니다.
최근 삼 년간 전국에서 환경미화원 열여덟 명이 숨졌고 다친 사람도 천팔백 명이 넘습니다.
청소 차량 때문에 발생하는 사고를 줄이기 위한 한국형 청소 차량 도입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홍한표 기자가 보도합니다.
재활용품 집하장에 생김새가 낯선 청소 차량이 들어옵니다. 정선군이 전국에서 최초로 네 대를 도입한 한국형 안전 청소 차량입니다. 한국형 청소 차량의 가장 큰 특징은 발판을 없애고 이렇게 탑승 공간을 따로 마련했다는 데 있습니다. 운전자가 차량 뒤쪽을 볼 수 있는 영상 장치가 설치됐고 사고가 자주 발생했던 덮개는 사람이 끼면 자동으로 열리도록 개선됐습니다.
삼백육십 도 around view가 설치돼서 그 운전 주무관님이 환경미화원 청소하시는 모습을 다 보실 수 있고요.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삼 년 동안 전국에서 환경미화원 열여덟 명이 숨지고 다친 사람도 천팔백 명이 넘습니다. 사고의 삼십칠 퍼센트는 청소 차량으로 인해 발생했는데 한국형 청소 차량은 기존 차량의 문제점을 크게 개선했습니다. 정선군은 올해 일월부터 환경미화원 근무 시간도 낮 시간으로 바꿨습니다.
그전에는 야광조끼를 입어도 어두워서 좀 위험한 요소가 많았는데 지금은 밝은 환경에서 일하다 보니까 보다 안전합니다.
한편 환경부는 지난 육 일 환경미화원 안전을 위해 주간 작업을 원칙으로 정하고 작업자 위치를 확인할 수 있는 영상 장치 의무 설치 등의 내용을 담은 작업 안전 지침을 전국 지자체에 통보했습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
강릉시와 양양군에 대형 산불주의보가 발령된 가운데 오늘 오전 동해안에 건조주의보가 발효됐습니다. 동해안의 실효습도는 삼십오 퍼센트 내외로 대기가 매우 건조한 가운데 오는 십사일까지 강수 예보가 없어 산불 등 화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내일 오전부터 모레까지 강원 산지와 동해안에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 것으로 예보돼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강원랜드 채용비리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 최흥집 전 강원랜드 사장이 법정에서 권성동 국회의원의 채용 청탁에 응했다고 증언했습니다. 최 전 사장은 오늘 오전 서울중앙지법에서 열린 권성동 의원의 속행 공판에 증인으로 출석해 이천십이 년 말 강원랜드 일 차 교육, 교육생 선발 과정에서 권 의원과 친분이 있는 모 본부장으로부터 권 의원의 채용 청탁 명단이라며 십여 명의 이름을 받-, 전달받았다고 진술했습니다. 권 의원은 강원랜드 교육생 선발 과정에서 자신의 전 비서관인 김모 씨의 채용을 청탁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철광산이 문을 닫은 뒤 흘러나온 갱내수 때문에 오염된 강릉 임곡천에 수질 정화시설을 만드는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공사 현장에서 나온 폐기물을 마을 주변에 임시로 쌓아두자 인근 주민들이 환경오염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배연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새까맣게 변한 흙과 바위를 파헤치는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콘크리트 덩어리와 폐타이어 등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폐철강 정화시설을 만드는 과정에서 발생한 폐기물로 추정되는 물질들을 주변 밭으로 옮겨 쌓아둬 주민 민원 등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주택과 논밭에 가까운 도로 바로 옆에 폐기물이 쌓여 있다며 환경 오염 피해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는 갖다 놓고 말이야. 이게 뭐 깨끗한 이 땅이 아니오. 이런 데다 왜 와서 이런 음, 쓰지 못한 이런 오염된 흙을 갖다 놓냐 이 말이지.
한국광해관리공단이 이천이십일 년까지 이백칠억 원의 예산을 들여 폐광으로 오염된 강릉 인곡천에 정화시설 두 곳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공단과 시공사 측에서는 정화시설 설치 과정에서 폐석 등이 나와 공단 소유 땅에 임시로 쌓아둔 뒤 다시 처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자체 땅이기 때문에 일부 가적치하는 거는 특별한 뭐 항의를 안 해도 된다고 이제 그때는 당시에는 저희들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시청분도 나오셨으니까 그게 법에 저촉이 된다 이러면은 다시 절차를 밟아가지고.
강릉시에서는 민원이 제기된 뒤에야 적치 사항을 확인했고 환경오염 여부와 개발행위 허가 등의 문제가 없는지 등을 파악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배현환입니다.
미세먼지가 연일 기승을 부리면서 정부나 일선 시군마다 대응책을 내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취약계층이 모이는 사회복지시설은 대책조차 논의되지 않고 있어 미세먼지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 황구선 기자입니다.
원주의 한 사회복지관에서 진행하는 방과 후 수업 시간입니다. 전국을 뒤덮은 미세먼지 때문에 하루 종일 창문이 굳게 닫혀 있지만 공기 정화 시설은 없습니다. 미세먼지 대책으로 모든 교실에 공기청정기가 설치된 학교와는 사뭇 다른 모습입니다. 저소득층 아이들이 학교 끝나고 모여 돌봄이나 공부를 하는 지역 아동센터도 공기청정기가 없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밖에 있을 때 목이 처음에는 칼칼하고 조금 있다가 간지럽고.
주로 미세먼지에 취약한 아동들이 이용하는 곳이지만 공기청정기 지원 대상에는 빠져 있습니다.
여기 아이들도 많이 생활을 하고 또 이런 공기 청정이 더 필요한 곳인데 많이 지원이 되지 않다 보니까 더 이제 활동하고 이러는데 많이 제약이 따르는 것 같아요.
정부는 영유아나 노인 등 미세먼지 취약계층 건강보호 방안으로 모든 어린이집과 경로당에 공기청정기를 설치한다고 밝혔지만 정작 가정 돌봄이 어려운 아이들이 이용하는 사회복지시설은 제외해 미세먼지 사각지대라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일 급 발암물질이기 때문에 특히 영유아 같은 경우에 나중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예측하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따라서 현재는 가능한 한 공기청정기를 써서 실내 공기 오염의 질을 좀 떨어뜨리는.
예산 부족으로 미세먼지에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없는 사회복지시설에도 정부의 관심과 지원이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
강릉시가 장애인이 우선 이용할 수 있는 국민체육센터를 건립합니다. 강릉시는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주관하는 생활체육시설 공모사업에 선정돼 오는 이천이십일 년까지 국비 삼십칠억 원 등 모두 백오십억 원을 들여 강릉 유천지구에 장애인 체육시설을 건립하기로 했습니다. 강릉시는 당초 동계올림픽이 끝난 뒤 강릉 컬링센터를 장애인 전용 체육관으로 활용하려 했지만 사정이 여의치 않아 국비 공모사업에 신청했습니다. 삼척시가 대게 홍보와 소비 촉진을 위해 대게 축제를 개최합니다. 삼척시는 오는 이십구일부터 사흘간 삼척항 일원에서 대게를 소재로 한 축제를 열기로 했습니다. 삼척 대게축제는 대게를 이용한 다채로운 먹거리와 축하 공연, 민속놀이 등이 마련됩니다. 삼척시는 지난해에도 대게축제를 열어 만 오천여 명이 축제장을 방문했다고 밝혔습니다. 정선군이 오는 이천이십이 년 정선읍에 군립도서관을 개관할 예정입니다. 정선군은 올해 십억 원을 들여 도서관 부지를 마련한 뒤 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팔십오억 원을 들여 지상 삼 층, 지하 일 층 규모로 건립할 계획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